말 타는 것처럼 타야 된다. 뭐 어떤 해답을 찾을 수 있을까라는 고민이 있긴 했는데 그냥 무작정 떠났던 여행이었던 것 같아요. 처음에 프로그램의 취지와 맞게 많은 분들이 과연 그런 취지를 또 좀 이해해 주시고 공감해 주시고 받아들여 주실 수 있을지 어, 그런 기대와 우려가 좀 있는 작품입니다. 개인적으로 처음 이제 시사교양에서 나온 이제 만드는 프로그램을 같이 했고 그런 것들이 좀 많은 분들한테 공감을 얻을 수 있는 그런 작품이었으면 좋겠습니다. 많이 사랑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
제작 발표회를 모두 마치겠습니다. 함께해 주신.